망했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박쥐간데 물이 없었습니다.
뭐 제 추억이죠. 뭐.
네, 추억을 즐기고 있습니다.
과자는 좀 이따 까야 되겠다.
내 무릎만 괜찮았으면 야동하는데. 그치?
근데 내일 못 가요. 피곤해서.
뭔가? 즐거운 저녁 타임.
진짜 맛있어.
뭐가 맛있다고? 아, 힘들다. 해가 떴고 지금 다시 출발합니다. 저는 오늘 무릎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아침 먹는 장소까지 같이 가보고, 그래서 이런 상태라고 한다면 중탈을 할 생각입니다. 아쉽지만 뭐 아픈데 무리할 필요는 없겠죠. 이야. 중탈하기엔 정말 아까운 날씨고 풍경이네요. 너무너무 슬픕니다. 무릎이 꼬라지라. 천천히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나 때문에 끝나는 시간이 너무 늦어지면 또 안 되니까 좀 고민스럽긴 합니다만 피해를 안 끼치는 게 낫겠죠. 이후 드디어 목을 축일 수 있는 갓바위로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천군만마, 천군만마. 와, 저거 자판기에는 물을 안 파는데 여기는 절에 올라오면 물을 판다고 합니다. 커피도 파네. 대박. 절을 올리고 계시네. 무릎만 괜찮았으면 나도 절 한번 하고 가는데. 아, 우와, 예쁘다. 나도 초를 좀 켜고 갈까? 아, 석조 여래 좌상이구나. 국물 431호.
벚꽃이 핑크가 있어?
아, 멋있다.
벚꽃이 핑크가 왜 없어?
벚꽃이 핑크가 어디 있어? 너무 진하잖아 저거.
아, 벚꽃, 야, 너 적사쿠라도 있잖아.
야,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마.
적사쿠라.
나 동백꽃이 빨간색만 있는 줄 알았어.
그래, 하얀 동백도
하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어.
있고 노란 동백도 있고.
있어. 맞아. 나 동백섬 가서 처음 봤어, 그거.
그래. 그래. 이거 너무 이쁘다.
우와.
와, 여기 봐.
너무 이쁘다, 이거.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우와!
야, 내 같아.
당근스님! 나 지금 방금 당근스님. 아, 여기 서봐. 아. <laughs> 진짜 똑같아.
<laughs> 미치겠네. 아, 너무 웃겨. 와, 씨, 대박이다. 너무 웃긴다. 지금 아침을 먹으려고 식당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길은 보이지 않네, 여기서? 그죠?
넘어왔어.
넘어왔죠. 저기 마을이 보이는 쪽으로 일단 가서 밥을 먹고 저쪽으로 해서 환성산 갈 생각입니다. 지금 무릎 컨디션이 조금 나아지고 있어가지고 좀 더 이 길을 내려가보고 계속 갈지 안 갈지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로프 잡는 길이 계속됩니다. 내리막길이 끝나고 거의 지금 마을길에 도착했습니다. 무릎 상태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 이대로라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거. 여기서 아침을 먹고 재정비를 한 뒤에 물도 넉넉히 챙겨서 환초 끝내려고 합니다. 아, 진짜 힘들었다. 왜 끝난 것 같지 근데? 이제 시작인데.
진짜?
이 근육 이완제인가? 갑자기 왜 좋아져지? 좋아.
이거 저거
내 생각에 근육 때문인 것 같아. 옆에 아픈 게. 아, 정신.
인대도 근육이잖아.
나름 딱 좋다. 아, 나 주머니에
<laughs> 간지, 간지. 또 부러워서 따라한다, 따라한다. <laughs> 근데 다리 길이 때문에 안 되네. 간지가 안 나네, 다리 길이 때문에.
아,
아, 웃긴다.
헐, 오늘 이제.
런어웨이? <laughs> 런어웨이. 시작입니다, 시작.
얘네 어제 걔네야?
빨간 리본. 감사합니다. 산책길 같은 것도 있긴 있네. 이 정도의 오르막은 오르막도 아니야, 그래, 이제. 가을인 줄. <laughs> 낙엽. 어우. 어우. 잠시 쉬어야 돼요. 목숨 걸 순 없어. 여러분, 제가 저기서 마루타로 통과해서 왔습니다. 아, 길 밑에 있으니까 절대 저렇게 가지 마십시오. 아, 진짜 좁았어. 우회길이 있는데 지금 절로 왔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속아서.
<laughs> 아는 게 없어서 그래.
아니, 어저께 내가 안 믿었다가 그 한번 당했어.
빨리 내려가세요.
그래서 내가 그런 거야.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떨어지지 않겠지, 밑에? 오우, 쉣. 어우.
오! 아, 물 황천길. 아, 띠로리.
끝도 없이 떨어지네, 끝도 없이. 아우, 아파.
여기서 어디 갔어요? 상근아!
일로 갔어요. 왔다니까?
결세하는데.
<laughs> 시그널 있잖아요. 환장하겠네, 진짜. 환장하겠어. 그래서 환장산이라 부르네. 환성산까지 약 500m 남았습니다. 환장하게 로프 정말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 도착.
못 먹겠어.
시작.
생으로 못 먹겠어. <laughs> 조금 먹었는데 여기가 타들어가는 거야.
소래봉까지 3km. 가팔환초의 마지막 코스입니다. 3km. 아, 갑시다. 이 포토존이 왜 포토존이지? 여기. 뭐 때문에? 이유를 알 수 없네. 초례봉 마지막 오르막길을 마지막이 맞겠지? 마지막 오르막길이 맞겠지? 마지막이라고 믿고 싶은 오르막길로 오르고 있습니다. 위험 코스. 일로 가면 우회로고 일로 가면 빠른 길입니다. 아, 가보겠습니다.
아,
나는 돌산이 싫어요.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과해.
한장산보다 이게 더.
더해, 더해.
그러니까 환장소리도 이게 좋아.
환장하고 또 환장하네. 아, 낙타봉 쓰리혹이네, 쓰리혹.
이렇게 쭉 타야 되는데.
저걸 타고 가야 돼요?
아니야, 여기서 타는 거 같진 않아.
가진 않아? 갔다 왔잖아요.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탔으면 기억났을 거야. 엄청 빡셌을 테니까.
낙타봉.
힘들어.
앞으로 땡기고.
혹 3개짜리.
앞에 세 개예요.
저 끝에 거는 타긴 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탄 것 같은데 기억이 이거 올라간 지 기억은 없어.
이건 진짜 아니다.
저 타면 거의 기어 올라가야 돼.
현실 부정.
이렇게 해서 저거 넘어와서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이제 올라가면 저기가 초례봉.
저기, 저거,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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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저
저 앞에. 저 앞에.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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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바로.
요 뒤에 있는 거죠.
아, 이게 뒤에
아,
네.
이게 이쪽이라고?
얘는 낙타예요, 언니.
낙타로.
낙타봉.
이렇게 직선으로 치면 있게 하늘을 날아.
낙타. 세 번째 등, 혹. 등 결국에 탔네. 어? 이게 지금 세 번째 거예요? 헤이.
네.
View는 끝내주는데.
그러니까 이거 보러 오기엔 너무 가성비 떨어진다.
아, 너무 이쁘다. 초록초록.
여기로 올 필요가 없어. 올라가서 하는 거야.
끝도 없이 내려갑니다. 끝도 없이. 끝도 없이 내려갔다 또 끝도 없이 치고 올라가겠지. 마지막 1km를 이렇게. <laughs> 정말 끝까지 빡세네요. 끝까지. 후. 초례산 초례봉 도착했습니다. 정말 아기자기한, 아기자기한, 아기자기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나오는 걸로.
그 앞에도 있잖아. 계속
얘네들을 보려고 이렇게.
치킨에 소맥이나 후다닥 말아먹고.
후. 후.
고생들 하셨어요.
팔공산 환장할산.
맞아.
나도
3년 동안
평생. 동영상.
동영상 하지 마. 별로 안 좋게 나오는 경우 못 봤어 내가.
등산 봐.
인물 있는 거 못 쓸 수도 있어.
걸어온 길을 봐야 우리 들머리 보여?
알잖아. 우리 걸어온 길.
징글징글하다.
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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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글. 마지막 마무리 화이팅.
이거 굳이 안 나와도 되잖아.
화이팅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거 좀 찍고 있어.
어우, 앞에
영상이야.
왜?
어제 너 없어서 이게 안 됐잖아.
그래.
이게 안 됐잖아.
그래.
내 이거
밥 안 먹어가지고 그래서.
너 때문에.
그래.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내리막길 끝까지 로프. 내리막까지 완료. 아유, 사고 없이. 우리 몇 킬로죠, 총? 40 몇 킬로? 42킬로 완료했습니다. 후. 눈을 나가면 끝이야.
아, 고생들.
어우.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120.
신고하면 바로 걸려.